삼 차 선교여행 경로. 행 십팔 장 이십삼에서 십구 장 이십 절. 바울의 삼 차 선교여행의 목적. 일. 에베소의 복음을 선포하여 교회를 개척하는 것. 이. 이미 개척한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교회에서 제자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구제를 위한 헌금을 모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 나서 로마에까지 복음을 전파하러 가는 것입니다. 경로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출발, 다소를 거쳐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에베소, 에베소의 아데미 우상에 빌붙어 사는 데메드리오 때문에 일어난 폭동으로 마게도냐로 갑니다. 마게도냐에서 배 타고 바로 수리아로 가려 했는데 유대인들의 살해 음모를 알고 육로를 되돌아 빌립보로, 거기서 배를 타고 드로아에 갔습니다. 거기서 강론 중에 창가에서 졸다가 삼 층 아래로 떨어져 죽은 유두고를 다시 살게 하고 앗소로, 앗소에서 미둘레네, 미둘레네에서 밀레도, 밀레도에서 가이사랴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아멘.